제가 소개해드리는 콘텐츠들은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전달의 목적임을 밝히며 금전적인 투자가 이루어지는 모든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적절한 선택과 판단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마이닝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무료 채굴 코인은 바로 썸씽 코인인데요. 이번 주제는 언제 어디서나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노래를 부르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여러분들은 평소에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하시나요? 오늘 콘텐츠는 평소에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하나 팬데믹으로 인하여 노래방을 찾지 못하는 분들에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코로나19가 거의 종식 단계에 접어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은 아직 남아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함과 동시에 자신의 노래 실력을 뽐내면서 다양한 리워드를 받을 수 있는 썸씽 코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본격적으로 영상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먼저 썸씽 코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아까 간략하게 설명드렸듯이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한 모바일 기반의 singing 콘텐츠 플랫폼으로 창작자가 콘텐츠에 대한 공정하고 투명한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듯 노래방 시장은 매년 성장을 하고 있고 대중들에게 항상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러한 흐름에 노래방은 트렌드에 맞춰 주점 혹은 동점과 결합하여 새롭고 다양한 방식으로 함께 변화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스마트폰의 발전과 통신망 개선 등을 이유로 모바일 노래방 어플이 많이 등장하였는데요. 이를 통해 현재 노래방 문화가 없는 국가에서도 이러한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고 어느덧 전 세계 가입자가 5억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이러한 플랫폼들의 단점은 노래 콘텐츠를 이용하기 위해서 대부분 결제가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물론 무료인 콘텐츠들도 있겠지만 대다수의 인기 있는 노래 혹은 최신 노래들을 부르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가격을 지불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썸씽 플랫폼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등장했기 때문에 이용자들에게 연중무휴 24시간 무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썸씽은 소셜 뮤직 서비스를 제공하여 누구나 자신이 좋아하는 곡을 즐기고 이를 업로드하여 보상을 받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썸씽의 mainnet은 클레이튼을 기반으로 한 블록체인 애플리케이션 형태입니다. 이를 통해 생태계의 다양한 프로젝트들과 함께 새로운 블록체인 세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또한 파트너사들을 보시면 가상자산의 정보를 제공하는 쟁들과 국내 1위 노래방 플랫폼 TJ 등 다양한 기업과의 협약을 통해 앞으로 썸씽이 보다 나은 플랫폼으로의 도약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썸씽코인은 이미 MEXC, 빗썸, Gate.io, 업비트 등 다양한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데요. 무엇보다 코인 마켓캡에도 등재가 되어 있다는 점에서 안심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신이 좋아하는 노래를 무료로 부르고 즐기며 취미 활동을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함으로써 리워드를 보상받을 수 있는 썸씽코인을 여러분들도 경험해보는 것이 어떠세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콘텐츠는 잘 보셨나요? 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오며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영상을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